잘 만들었다 이거.
음, 오. 자, 여기서 먼저 충분히 위치랑 텐션을 잡아놓고, 그렇죠. 음.
네. 먹었다.
자, 그 정도쯤에서 꼬고 앞줄 물어준 거, 집게 손가락 집어넣어서 잡아 당겨, 앞줄 당겨줘, 앞줄. 음, 됐어. 뭔가 이렇게, 그렇지. 딱 물어주고, 음. 그렇게 관계없이 나중에 이렇게 넘겨보면 되는 거니까.
네, 맞아요.
자, 여기서 이제 잘 잡아야지.
이렇게 하고 앞줄.
음.
오, 비행기 돌아다녀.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일 분 이십 초. 자, 빨리 하면 할 수도 있어. 그렇죠.
이 분 안에만.
음. 지금 반대로 했거든요. 반대로 했을 때 어떻게 보세요? 방향이 반대로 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
아, 네, 자. 아, 이렇게 조여지는구나.
어, 그렇게 쪼여지죠. 그 고리가 고정이 안 되고 쪼아버려요. 그 줄이 안 당겨져. 그래서 이쪽, 아, 앞쪽 걸 당겨야 돼.
우리만, 네.
뒤쪽 걸 당겨버리면 지금 이런 문제 생겨요.
아, 이렇게?
그렇게 하고 앞, 앞쪽 줄을 물어야 돼요. 어, 그렇지.
아, 이렇게.
어, 나가는 방향 쪽을 물어 당겨서 고리를 만들어요.
아,
이쪽으로 당겨버리면 아까처럼 줄이 쪼여져 버려요. 어, 그렇게 해서 하면, 그렇죠. 자, 이렇게 이제 마무리. 그렇지. 넣으면서 한번 갔다 갔다 밀어버리는 거지. 그래서, 음, 그렇지. 오케이. Good. 이 분 이십삼 초. 어, 또 아주 괜찮.